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한가? 오직 비거리만을 위해 돌아왔다. 에어로버너 테일러메이드.
베트남 현지에서 프로골퍼 이신이 여러분과 퍼팅 레슨을 같이 합니다. 이 프로그램은 마니아 리포트와 스미스 워스가 같이 하는 프로그램이고요. 저는 지금 그렉 노만이 설계한 블럽스라고 하는 아주 멋진 코스에 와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께 또다시 그 좋은 그 스트로크 향상법에 대한 그 드릴을 하나 알려줘야 될 텐데요. 자, 그 그라운드에 붙어서 제가 방향성에 대한 이 공부, 그리고 거리감은 이제 뭐 여러분들이 lagging을 통해서 이제 계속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, 결국에 이제 좋은 방향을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그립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그 기술을 배워왔는데, 자, 그립을 취할 때 만약에 이 뭐 손목이 꺾이지 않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좋은 그립을 많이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만, 그립이 합장인 상태에서가 우리는 스트로크를 하기가 제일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여러분들이 화면에서 보실 때 제 손등이 보일 정도의 그립을 잡는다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 이렇게 된다면은 toe라든가 방향성에서 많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이 퍼트 스트로크에서 있어서만큼은 iron하고 다르게, 자, iron과 driver는 그 헤드의 로프트에 따라서 그립이, 그립을 잡을 때 오른쪽의 손바닥이 그 클럽이 갖고 있는 고유의 로프트하고 얼추 비슷하게 이제 잡습니다. 그래서 뭐 driver는 약간의 그 스트롱 그립을 잡아라, 또는 뭐 약간 오른쪽 그 자신의 오른쪽 어깨를 향하라, 뭐 이런 그 이야기들이 있는데, 퍼팅은 가급적이면은 합장인 상태에서 같은 방향으로 잡기보다는 같은 방향으로 잡기보다는 합장인 상태에서 손이 이렇게 좀 벌어지는 게 좋습니다. 벌어지는 상태가 돼야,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벌어지는 각도가 돼야 양쪽의 어깨 쪽으로 이제 중심이 이제 잡혀지면서 이 어깨가 동시에 이제 움직여지는 그런 이제 스트로크가 좀 나올 수 있겠죠. 그래서 많은 그 투어 프로들은 연습을 할 때 실제적으로는 클럽 없이 우리가 연습 swing을 퍼트에서도 필요로 한데, 이럴 때는 이제 클럽을 자신의 그 배에다 편안하게 대시고 손바닥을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정면을 향해서. 그리고 이, 이 손바닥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렇게 스트로크를 많이 하죠. 반대로 iron과 driver는 이와 같은 상태에서 전체적인 그 연습 swing을 이런 방법대로 하지만, 퍼팅 스트로크에 있어서만큼은 손바닥을 앞쪽으로 볼 수 있는 방법. 그래서 이거를 그냥 그대로 편안하게. 자, 이와 같은 연습을 하게 되면 아시다시피 팔꿈치, 팔목 안쪽이 전부 다 여러분을 향해 있을 겁니다. 이런 스트로크를 했을 때 겨드랑이에 붙기도 쉬울 거고, 그립을 잡았을 때는 손 모양이 저의 이와 같은 동작이 되겠죠. 이와 같은 동작이 돼서 그대로 이제 스트로크를 이제 취하게 됩니다. 만약에 이것이 반대로 덮이게 된다면 내 클럽의 페이스는 닫혔다, 오히려 열리기보다는 닫히는 쪽의 동작이 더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손목을 펼쳤다가 연습 스트로크를 한번 해보시고 손을 이렇게 가지런히 한번 모아서 같이 이렇게 스트로크를 해보시면서 앞쪽에서 요 부분들이 다 화면을 향해서 정상적으로 갈 수 있도록, 자, 이와 같은 연습 스트로크가 되시면 훨씬 더 그립 잡기도 쉬-, 아, 쉬워지고, 요즘은 이제 뭐 최근에 이런 두꺼운 그립도 이제 추세로 이제 많이 사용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립 잡기도 훨씬 더 편안할 수 있거든요. 자, 간단한 방법이지만 지금 한번 실천해 보시면 다시 한번 스트로크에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